이 작은 한 병에 건강의 소중함을 담니다.
한국 야쿠르트.
한국인이라면 누구나 가슴 한켠에 자리 잡고 있는 야쿠르트에 얽힌 추억들. 깔끔한 유니폼을 입은 야쿠르트 아줌마들은 마치 모두의 어머니처럼 친근한 기억인데, 기술이 발전하면서 야쿠르트 아줌마들의 모습도 점차 진화해 나가고 있고, 최근엔 야쿠르트 아줌마가 타고 다니는 전동 카트가 한국의 이색적인 모습으로 세계적인 주목을 받기도 했어. 직사각형의 베이지색을 띤 이 야쿠르트 전동 카트의 이름은 코코. 우유와 야쿠르트, 음료 등을 싣고 다니는 코코는 탑승형 냉장 시스템을 장착한 세계 최초의 이동식 냉장고야. 한번 충전하면 하루 종일 동네를 돌 수 있고 최고 시속은 8km로 안전하면서도 효율적인 이동이 가능하게 되지. 무거운 아이스박스를 들고 다니던 시절은 안녕. 야쿠르트 아줌마들은 코코 덕분에 더욱 편하게 1년 내내 시원한 제품을 판매할 수 있게 됐지. 그렇다면 과연 야쿠르트 전동카트의 가격은 얼마일까? 그래서 한번 알아봤어. 야쿠르트 전동카트. 그래서 얼마야? 결론부터 얘기할게. 약 1,400만 원. 놀랍게도 경형 SUV 캐스퍼와 비슷한 가격이지. 코코는 2014년 12월 처음 출시되어 현재까지 3세대를 거치며 진화해왔어. 단순한 배달차의 범주를 넘어 현대 기술과 친환경 미래를 담은 야쿠르트 전동카트. 비싸게 느껴질 수 있지만 14인치 정도의 작은 전기차의 기능을 생각하면 꽤 효율적인 것 같지.